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기 북부에는 낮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구름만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한낮에는 다소 덥겠고 자외선 강하겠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과 제주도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경기 북부 내륙에 낮 한때 오 밀리미터 내외 비 조금 오는 곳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십칠에서 이십삼 도로 선선하게 출발하겠지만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에서 삼십일 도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다소 덥겠습니다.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내외로 오르는 곳이 많겠으니 옷차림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볕이 내리쬐면서 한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자외선 지수가 높음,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으니 자외선 차단제 꼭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체로 흐린 날이 이어지는 가운데 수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남부, 제주도에 비 소식 있겠습니다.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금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주후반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아침 기온이 이십 도를 밑돌며 쌀쌀하겠고요. 밤낮으로 일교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더욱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중순이 지나고 있지만 여전히 낮에는 더운 편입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서 감기 걸리기 쉬운 만큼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